아, 태풍 가운데 우리 옥상에 엔젤 트럼펫은 활짝 폈어요. 이걸 옮겨줘야 되는데 옮기지를 못했어요. 잘 지내길 바라고, 엄마표 작은 꽃은 방으로 다 옮겨놨습니다. 내일 새벽에 아마 태풍이 인천에도 영향을 받을 건데 우리 천사나팔이 활짝 펴줬어요. 어떡할까요? 잘 견뎌주기를 바래요. 지금 태풍이 불고 있는데 이렇게 활짝 피었어요. 와, 우리는 9월교회와 달리 꽃 피우기 전에 잎사귀가 노랗게 다 떨어지더니 한 나무당 한 30개, 40개 꽃이 폈어요. 아, 냄새가 좀 진동하는데요. 낮에 피면은 많은 사람이 또 볼 건데, 요 엔젤 트럼펫은 꼭 밤에 펴요. 아, 하나님이 보신다고요? 아, 또 주인님이 보신대요. 그래, 오늘 태풍 잘 보내고 내일 잘 보내고 오래오래 꽃을 피워줘요. 바이바이. 오늘 우리는 저희 아내와 교회에 와서 혹시 교회 우리 태풍 단속을 다 했습니다마는 어쩔지 몰라서 이제 내일 새벽 예배도 일단 하는 걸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교회 서재에서 밤을 보내고 내일 새벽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아, 꽃이 너무 아름답다. 태풍 가운데도 너무 아름다워요. 자, 우리 교우들, 가정들, 우리 가정 태풍 피해 없도록 잘 대비하고 오늘 밤도 행복한 밤이 되세요. 샬롬. 네, 일부 꽃들이 이렇게 할머니표 9월교에서 시집 온 꽃, 뭔 꽃일까요 이게요? 네, 일단은 서재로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아, 꽃 두 송이가 딱 떨어져서 이렇게 완전히 지금 천사나팔이 만개를 했습니다. 이건 저의 서재가 됩니다. 안에 또 내실이 있고요. 또 방이 이렇게 있어요. 방이 있어요. 여기는 제 방인데 좀 지저분해요.
네. 서재 일단 꽃들을 조금 더 옮겨 놓고요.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네, 여기 6층 서재가 됩니다. 자, 우리 교우들, 또 우리 가족들 아무 피해 없이 오늘 밤 잘 보내기를 바랍니다.
과거 태풍 피해가 심했던 지역의 해안가 인근 상인들은 이 수벽을 설치하면서도 굉장히 고민이 깊은 모양새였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이 차바보다 심하다 하니까 약간 확신돼가지고 지금.